토트넘 홋스퍼의 독일 공격수 티모 베르너, 28, 이 완전 이적 가능성이 크게 높아졌다. 스포츠 전문 매체 커트 오프사이드는 한국 시간 9일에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토트넘 감독 앙제 포스테코글루, 59는 베르너의 플레이에 감명을 받았고 그의 토트넘 잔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전했다. 베르너는 현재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하던 아비 라이프치히에서 토트넘으로 임대 이적한 공격수이다. 커트 오프사이드는 이적료로 1,700만 유로, 약 245억 원을 지불하면 토트넘으로 완전 이적할 수 있다고 밝혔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베르너를 원하는 선수였다. 주장인 손흥민, 32, 이 2023년 AFC 아시안컵 참가로 인해 한 달 이상 팀을 떠난 적도 있었다. 이에 토트넘은 급히 베르너를 영입하여 손흥민의 빈자리를 메웠다. 베르너는 왼쪽 측면 공격수로 팀에 큰 도움을 주었고 손흥민 복귀 후에도 데뷔골을 기록하며 감독과 팬들의 극찬을 받았다. 베르너는 토트넘에서의 출전 7경기에서 1골 2도움을 기록했다. 커트 오프사이드는 베르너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체계에 잘 맞는 선수로 평가하며 토트넘의 큰 잠재력을 가진 선수로 꼽았다. 현재 토트넘은 히샤를리송의 부상으로 공격진이 취약한 상황이다. 베르너는 측면과 중앙 모두에서 활약할 수 있는 만능 공격수로서 팀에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커트 오프사이드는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더 나은 선수를 영입할 수 있지만 베르너가 훌륭한 옵션으로 남을 것으로 전망했다. 토트넘 홋스퍼의 독일 공격수 티모 베르너, 28, 이 완전 이적 가능성이 크게 높아졌다. 스포츠 전문 매체 커트 오프사이드는 한국 시간 9일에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토트넘 감독 앙제 포스테코글루, 59는 베르너의 플레이에 감명을 받았고 그의 토트넘 잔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전했다. 베르너는 현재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하던 아비 라이프치히에서 토트넘으로 임대 이적한 공격수이다. 커트 오프사이드는 이적료로 1,700만 유로, 약 245억 원을 지불하면 토트넘으로 완전 이적할 수 있다고 밝혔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베르너를 원하는 선수였다. 주장인 손흥민, 32, 이 2023년 AFC 아시안컵 참가로 인해 한 달 이상 팀을 떠난 적도 있었다. 이에 토트넘은 급히 베르너를 영입하여 손흥민의 빈자리를 메웠다. 베르너는 왼쪽 측면 공격수로 팀에 큰 도움을 주었고 손흥민 복귀 후에도 데뷔골을 기록하며 감독과 팬들의 극찬을 받았다. 베르너는 토트넘에서의 출전 7경기에서 1골 2도움을 기록했다. 커트 오프사이드는 베르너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체계에 잘 맞는 선수로 평가하며 토트넘의 큰 잠재력을 가진 선수로 꼽았다.
현재 토트넘은 히샤를리송의 부상으로 공격진이 취약한 상황이다. 베르너는 측면과 중앙 모두에서 활약할 수 있는 만능 공격수로서 팀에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카트 오프사이드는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더 나은 선수를 영입할 수 있지만 베르너가 훌륭한 옵션으로 남을 것으로 전망했다.